이 이야기는 병원에서 절대 꺼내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것으로 막대한 돈을 벌어왔기 때문입니다. 저는 한성우 여든여섯 살의 내분비내과 의사입니다. 제 평생을 환자 곁에서 보냈습니다. 쉰이 넘어 의과대학에 들어온 스물여섯 살 한참 후배들이 저를 노 교수님이라고 불렀을 때부터 은퇴하고도 제게 삶의 지혜를 구하는 사람들이 찾아올 때까지 저는 늘 이 자리였습니다. 제가 수십 년간 쌓아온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 이 이야기를 꺼내려 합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당뇨병 환자에게 약만으로는 절대 해결할 수 없는 병의 진짜 원인, 그리고 삶의 방식 자체를 바꾸는 법을 나누고 싶어서입니다. 병은 그저 숫자로만 설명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흔적이 쌓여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제가 의사로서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 평생 체득한 사실은 약이 환자의 삶 전체를 책임져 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스스로의 삶을 돌볼 때 비로소 병은 관해의 길로 들어섭니다. 이 이야기가 조금 거칠게 들리더라도 부디 끝까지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어디서 보고 계신가요? 병실인가요? 안방인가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댓글로 친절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췌장에서 인슐린이 부족해서 당뇨병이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질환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이형 당뇨병은 인슐린이 부족해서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동안 인슐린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상태가 누적되어 췌장이 지쳐버린 결과로 발생하는 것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마치 인슐린이 몸속에서 쇠사슬에 묶여 힘을 쓰지 못하는 상태와 같습니다. 혈당을 조절해야 하는 인슐린이 아무리 분비되어도 세포는 그 신호를 무시하고 혈당은 치솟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을 가속하는 주범은 바로 혈당 스파이크입니다. 혈당 스파이크는 급격하게 혈당이 치솟는 현상을 말하는데 주로 정제된 탄수화물, 액체당, 그리고 늦은 밤에 먹는 음식들이 그 원인입니다. 혹시 점심 식사 후 잠이 쏟아져서 한참을 꾸벅거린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것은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혈당이 급격히 올랐다가 떨어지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현상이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은 더욱 심해지고 췌장은 더 많은 인슐린을 만들어내느라 과부하가 걸려 결국 지쳐 쓰러지게 됩니다.
이것이 당뇨병으로 진행되는 과정입니다. 저는 최근 몇 년 동안 당뇨병 환자들에게 연속 혈당 측정기, 흔히 씨지엠이라 부르는 기기 사용을 적극적으로 권하고 있습니다. 이 기기는 혈당을 계속해서 측정하며 무엇을 먹으면 언제 얼마나 혈당이 오르는지를 몸이 직접 보여주는 거울과 같습니다. 환자들은 이 기기를 통해 자신의 식습관과 생활 습관이 혈당에 미치는 영향을 눈으로 확인하며 충격을 받습니다. 이 충격은 약보다 더 강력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최근 발표된 여러 메타 분석과 가이드라인 업데이트 내용을 보면 인슐린을 사용하지 않는 이형 당뇨병 환자에게도 씨지엠이나 플래시 씨지엠을 사용하게 했을 때 당화혈색소 수치를 유의미하게 낮추고 환자의 만족도를 높여 생활 습관을 교정하도록 촉진한다는 근거가 쌓였습니다. 이는 디아베티스 저널 같은 권위 있는 학술지에 실린 연구들에서 확인된 사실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일단 단 이 주일만이라도 씨지엠을 착용하고 식사, 수면, 운동, 스트레스에 따라 혈당이 어떻게 변하는지 꼼꼼히 기록해 보라고 권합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키는 가장 흔한 원인 세 가지는 첫째, 달달한 음료나 주스, 둘째, 하얀 가루로 만든 빵, 면, 과자, 셋째, 늦은 밤에 먹는 탄수화물입니다. 이 세 가지 중 오늘부터 딱 하나만이라도 끊어보세요. 작은 변화가 놀라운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잊지 마세요. 식사 후 육십에서 구십 분 사이에 십 분 정도 걷거나 계단을 오르내리는 습관을 들이세요. 씨지엠 그래프는 이 행동이 얼마나 효과적인지 바로 보여줄 것입니다. 씨지엠의 수치는 개인별로 큰 차이가 있습니다. 각자의 목표 혈당이나 복용 중인 약물, 그리고 저혈당 위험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해야 합니다. 또한 수치에 너무 집착하여 특정 음식군 전체를 과도하게 배제하는 것은 영양 결핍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를 읽어내는 첫걸음은 그렇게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작은 습관들이 정말 약보다 강력할 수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그 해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환자들은 종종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 정말 식습관이나 운동만으로 이 병이 좋아질 수 있나요? 저는 주저없이 대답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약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그저 저의 개인적인 경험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과학적 연구와 임상시험을 통해 증명된 사실입니다. 이천십칠 년 영국에서 발표된 디렉트 무작위 시험은 전 세계 의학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 연구는 이형 당뇨병 환자들에게 약물 대신 일 차 의료기관에서 체중 감량 프로그램을 제공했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일 년이 지난 후 환자의 사십육 퍼센트가 약을 끊고도 당뇨병이 관해 상태를 유지했고 이 년 후에도 삼십육 퍼센트가 관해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이 연구는 오 년 연장 연구를 통해서도 체중 감량을 유지하는 것이 당뇨병 관리의 핵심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랜싯과 펍메드 같은 세계적인 학술지에 실린 이 연구 결과는 생활 습관이 당뇨병을 치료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임을 증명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연구는 미국에서 진행된 피피 연구입니다. 삼천이백삼십사 명의 당뇨병 전 단계 환자를 대상으로 생활 습관 교정 그룹과 당뇨병 치료제인 메트포르민 복용 그룹 그리고 위약 그룹을 비교했습니다. 그 결과 생활 습관을 교정한 그룹은 당뇨병 발병 위험을 오십팔 퍼센트나 줄였습니다. 반면 메트포르민을 복용한 그룹은 삼십일 퍼센트 감소에 그쳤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의 환자들에게서는 생활 습관 교정이 훨씬 더 효과적이었습니다. 이 연구들이 증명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체중을 오에서 십 퍼센트 감량하는 것을 육에서 십이 개월 동안의 현실적인 목표로 삼으세요. 식단에서는 단백질과 섬유질을 늘리고 정제된 탄수화물과 액체당은 줄이세요. 그리고 일주일에 백오십 분 이상 걷기나 근력 운동을 병행하세요. 이 모든 것을 기록하고 추적하는 동기부여 도구도 활용해 보세요. 일주일에 한 번 체중과 허리둘레, 걸음수를 기록하고 한 달에 한 번 당화혈색소 수치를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당뇨병을 앓은 지 오 년이 넘었거나 이미 합병증이 있거나 여러 약을 복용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약물 치료와 생활 습관 교정을 병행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리고 급격한 단식이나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저혈당이나 부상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주치의와 충분히 상의하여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결국 병을 이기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약이 아니라 나의 의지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무엇을 어떻게 먹어야 할지 막막해 합니다. 다음 장에서는 그 고민에 대한 구체적인 해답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무엇을 먹어야 하는가에만 초점을 맞춥니다.
당뇨병 환자에게 이것은 먹으면 안 되고 저것은 먹어도 된다는 식의 조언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떤 순서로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식사 순서 요법입니다. 이 요법은 아주 단순하지만 매우 강력한 효과를 냅니다. 식사할 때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고 탄수화물을 가장 나중에 먹는 것입니다. 다양한 임상 연구와 후속 연구들을 통해 이 방법이 동일한 메뉴를 먹었을 때에도 식후 혈당과 인슐린 상승을 눈에 띄게 줄여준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피엠씨와 디아베티스 저널에 발표된 연구들은 이 단순한 습관의 효과를 과학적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중해식 식단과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입니다. 스페인에서 진행된 프리메드 무작위 연구 하위 분석 결과 심혈관 질환 고위험군에서 지중해식 식단을 따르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충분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당뇨병 발병률이 약 오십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올리브 오일을 일주일에 일 리터씩 보충한 그룹에서도 유의미한 예방 효과가 관찰되었습니다. 올리브 오일의 항염증 효과와 혈당 안정 효과가 병의 진행을 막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액체 칼로리의 위험성입니다. 설탕이 들어간 음료나 과일 주스는 안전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이는 큰 오해입니다. 비엠제이에 실린 대규모 메타 분석에 따르면 하루 한 잔의 설탕 음료를 더 마실 때마다 이형 당뇨병 위험이 유의미하게 증가했습니다. 백 퍼센트 과일 주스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섬유질이 제거된 액체 상태의 과당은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키는 주범입니다. 접시에 담긴 음식의 순서를 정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먼저 샐러드나 채소, 그리고 닭가슴살이나 생선 같은 단백질을 드세요. 그리고 나서 밥이나 통곡물을 소량 드세요. 샐러드 드레싱은 시판되는 크림 드레싱 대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과 발사믹 식초를 활용하세요. 음료는 물, 무가당 차, 블랙커피로 바꾸고 과일 주스는 정말 가끔만, 그것도 한두 잔 이하로 줄이세요. 과일은 통째로 먹는 것이 기본입니다. 주스나 스무디 형태로 마시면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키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건강에 좋지만 열량이 높으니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식탁 위의 작은 변화가 우리 몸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노력이 수포로 돌아가는 또 다른 주범이 있습니다. 바로 앉아있는 시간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현대인들의 가장 치명적인 습관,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현대인들에게 가장 치명적인 습관이 있다면 바로 오래 앉아 있는 것입니다. 직장인, 학생, 심지어 은퇴 후 안방에서 티비 보는 시간까지 우리는 너무나 많은 시간을 앉아서 보냅니다. 그런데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우리 몸은 혈당 조절 능력을 잃어갑니다. 이십이 년에 발표된 네트워크 메타 분석은 흥미로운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삼십 분마다 이에서 오 분의 가벼운 활동, 예를 들어 가볍게 걷거나 계단을 오르내리거나 스쿼트 같은 짧은 활동이 식후 혈당과 인슐린 수치를 눈에 띄게 낮춰준다는 사실을 입증했습니다. 특히 삼십 분마다 움직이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운동 생리학 관련 저널이나 피엠씨 같은 학술지에서도 이와 비슷한 연구들이 지속적으로 발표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은 근육을 움직일 때 혈당을 에너지로 사용하기 때문에 잠깐이라도 움직여주면 혈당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것입니다. 핸드폰에 삼십 분 반복 알람을 설정해 보세요. 알람이 울리면 자리에서 일어나 딱 삼 분만 걸어보세요. 직장인이라면 사무실 복도를 한두 바퀴 걷거나 창가에 서서 가볍게 스트레칭하는 것도 좋습니다. 식사 후 육십에서 구십 분 사이에 십에서 십오 분 정도 가볍게 걷는 습관도 들이세요. 가능하면 햇볕을 쬐며 평지를 걷는 것이 좋습니다. 사무실에서는 의자에 앉아서 하는 스쿼트 열 번을 세 번 반복하는 것으로도 충분합니다. 평소 무릎이나 허리 질환이 있다면 무리하지 말고 의자 스쿼트나 가볍게 발을 드는 스텝 터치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저혈당 위험이 있는 약물을 복용 중이라면 간식을 챙기고 혈당을 자주 확인하는 것을 병행해야 합니다. 앉아있는 시간을 끊어내는 짧은 습관들이 우리 몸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오는지 다음 이야기를 통해 자세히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가장 인상 깊은 환자 중 한 분은 마흔세 살의 김호철님입니다. 그를 처음 만났을 때 그는 야근과 야식이 일상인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병원에서 측정한 당화혈색소는 팔 점 일 퍼센트, 공복혈당은 백칠십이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였습니다. 중성지방도 높았고 누가 봐도 배가 툭 튀어나온 복부 비만 상태였습니다. 그는 이미 약물 치료가 필요한 상태였지만 저는 곧바로 약 처방 대신 씨지엠을 이 주일 동안 착용해 보고 오시라고 권했습니다. 이 주일 뒤 호철님은 충격에 휩싸인 얼굴로 다시 저를 찾아왔습니다. 씨지엠 그래프는 마치 롤러코스터 같았습니다. 오후 네 시쯤 마시는 달달한 음료 한 잔에 혈당이 이백을 넘었고 밤 열한 시에 먹는 면이나 밥은 새벽까지 혈당을 치솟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몸이 이토록 처참하게 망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에 망연자실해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호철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호철님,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그래프는 호철님이 얼마나 잘못된 습관을 가지고 있었는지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이제 이 거울을 보고 나아갈 길을 함께 찾아봅시다. 그는 충격을 동기 삼아 저와 함께 생활 습관 교정 계획을 세웠습니다. 우선 매일 마시던 음료수를 끊고 물과 무가당 차로 바꿨습니다. 둘째, 식사 순서를 샐러드와 단백질을 먼저 먹고 탄수화물을 나중에 먹는 방식으로 바꿨습니다. 셋째, 샐러드 드레싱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과 발사믹 식초로 바꿨습니다. 넷째, 식사 후 육십에서 구십 분 사이에 십이 분씩 걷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십 분마다 알람을 맞추고 자리에서 일어나 삼 분씩 움직이는 것을 철저히 지켰습니다. 그렇게 육 주일이 지났을 때 그의 씨지엠 그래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혈당 스파이크는 절반 이하로 줄었고 그래프는 잔잔한 파도처럼 부드러워졌습니다. 석 달이 지났을 때 그는 체중을 칠 점 사 킬로그램이나 감량했고 허리둘레도 육 센티미터나 줄였습니다. 그리고 육 개월 뒤 그의 당화 혈색소는 육 점 이 퍼센트로 내려왔습니다. 저는 약물의 용량을 하나 줄여주었고 그의 간 기능과 중성지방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호철님처럼 여러분도 나만의 가해자 지도를 만들어 보세요. 시간, 장소, 메뉴별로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키는 원인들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작은 승리들을 시각화하세요. 일주일에 한 번씩 체중과 허리둘레를 재고 한 달에 한 번 당화혈색소 수치를 확인하며 자신의 노력이 얼마나 큰 결과를 가져오는지 눈으로 확인하세요. 이것은 개별 사례일 뿐입니다. 약물 중단이나 감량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해야 합니다. 또한 과도한 저탄수화물 식단이나 무리한 단식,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 호철님은 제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제야 제 몸을 제대로 돌보는 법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그에게는 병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되찾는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제가 환자들에게 늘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가족의 힘입니다. 제 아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 아내도 몇 년 전 건강검진에서 당뇨 전 단계 판정을 받았습니다. 저의 아내는 오랜 세월 저의 건강을 가장 가까이에서 돌봐주었지만 정작 자신의 몸에는 무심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약을 권하기 전에 단 다섯 가지만 바꾸자고 제안했습니다.
첫째, 주스를 끊고 물병을 들고 다니는 것입니다. 아내는 평소에 물 대신 주스나 음료를 자주 마셨습니다. 그 습관을 물로 바꾸자고 했습니다. 둘째, 식사 순서를 고정했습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늘 강조하는 것처럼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고 탄수화물을 나중에 먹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셋째, 집에서 샐러드를 만들 때 시판 드레싱 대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한 숟가락을 뿌리자고 했습니다. 넷째, 저녁 식사 후 온 가족이 함께 십오 분씩 산책하는 시간을 가족 대화 시간으로 정했습니다. 다섯째, 삼십 분 알람을 맞추고 일어나 삼 분씩 집안을 걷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석 달이 지났을 때 아내의 공복 혈당과 중성지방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가장 놀라웠던 것은 아내가 매일같이 호소하던 피곤함이 사라졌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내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식단을 바꾼 게 아니라 순서와 환경을 바꾼 것뿐인데 몸이 이렇게 가벼워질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하네요. 우리 부부는 이 과정을 통해 맛과 관계, 그리고 삶의 리듬을 해치지 않으면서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맛있는 음식은 가끔 즐기고 건강한 루틴은 일상으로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오래가는 건강의 기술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가족 단톡방에 저녁 산책 사진을 올리며 서로를 독려하고 냉장고 문의 순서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이라고 적힌 메모를 붙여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음료나 기름을 바꾼다고 해도 총 열량을 놓치면 체중이 정체되거나 오히려 늘 수 있습니다. 또한 신장 질환이나 지질 질환이 있다면 지방이나 단백질 섭취량을 조절해야 하므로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연속혈당 측정기는 나의 몸이 보여주는 실시간 교과서입니다. 수치를 눈으로 확인하는 충격이 습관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동기가 됩니다. 생활습관 치료는 당뇨 관해와 발병 예방에 있어 가장 강력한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식사 순서를 바꾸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활용한 지중해식 식단으로 바꾸며 설탕 음료를 끊는 것이 혈당을 안정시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삼십 분마다 삼 분씩 움직이는 마이크로 무브먼트가 작은 듯 가장 강력한 혈당 조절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평생 동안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깨달았습니다. 약은 배와 같고 생활은 돛과 같습니다. 바람이 바뀌면 돛을 먼저 다뤄야 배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의 몸은 어제의 습관이 만든 결과일 뿐 내일의 몸은 오늘부터 시작하는 작은 반복이 만들어냅니다. 완벽을 추구하기보다는 반복 가능한 작은 실천을 택하세요. 맛있는 간식은 가끔 즐기고 건강한 루틴을 일상으로 만드세요. 가족과 함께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찾을 때 맛있게, 함께, 오래 사는 삶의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내일 저녁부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 그 변화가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